개못하네 진짜.
개못 쏘네. 아 진짜.
총이 중요해?
진짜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야, 드론. 아,
아
아,
<clears throat>
진짜
야, 근데 이건 좀 심했다.
뭐 잡고 다닌 거야 아니면 뭐야?
아 이거는
아니 speedrun
기어다녔어?
<clears throat>
하자는 놈은 제일 많이 잡고 공략 방송 하자는 놈은 제일 안 잡고. 아, 뭐 하냐고 니네.
아 이거 근접전이잖아. 나 총으로 맞춰서 총으로.
<laughs>
야, 씨, 전문 킬러 봐라. 내가 꼴등이네. 아이씨.
보고 있다. 너 말대로.
아 빨리 오세요.
네.
여기 이거 그 맵 아니야? 여기도 못 깼잖아 우리.
뭔 소리야. 그래?
아, 여기 못 깼어.
그래?
여기도 못 깼잖아.
이거 왜 열어놔? 이거 왜 열어놔? 이거 왜 열어놔?
뭐 알아서 처리 좀 하세요.
이거 문틈사, 문틈사.
간다.
응, 잘 가.
이때를 노렸어.
다 버려 그냥. 나 혼자 들어갈 거야.
<laughs> 알았어, 같이 가.
다 버려.
도와줄게, 도와줄게. 형누나 믿어.
또 갑자기 또 speedrun이야?
원래 speedrun이었어. 갑자기가 아니라.
야, 왜 이렇게 아파 얘네? 어이씨.
야, 1좀이 제일 아프다니까.
길이 없네. 괜찮아?
아 좀 잡아봐.
어? 잡았는데 너가 먼저 맞았어.
아니 저거 터트리지 좀 말고.
<clears throat> 구워, 구워. 오케이, 구워. 구워, 구워, 구워. 들어와.
야, 덕분에 니네가 살았잖아. 왜 그런 생각은 안 해?
슥싹. 슥싹. 아, 안되네. 슥싹. 슥싹. 슥싹.
아, 야, 이거 빠루가 씨 왜 이렇게 안 맞냐?
그거 너무 짧아. 너로 발목 뽑이라고 불러줄래요?
빨리 들어와. <clears throat>
여긴 검은 방이 아니라고?
어쨌든 탈출해야 되는 건 똑같잖아? 앞에 도끼 있다. 아니 야, 우리 이걸 맞고 살아 얘네 어떡해.
아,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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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막지 말고 나와. 막지 말고 나와.
앞에 화염병 있다. 나 먹어야지.
화나게 하네.
야, 바닥에 화염병 먹어라 아무나.
어, 네. 어?
나 파이프 있어. 니네가 먹어.
유탄 발사기? 개 필요 없고. 아, 여기 그 맵이네.
어, 야, 유탄 놔줘. 야, 유탄 놔줘. 유탄 놔줘.
뒤에 있어. 어, 다녀와.
여기 그 구간이잖아. 새우가 맨날 터트려 먹는.
아, 그 구간? 알지?
야, 유탄이 어딨어?
헌터 있다, 헌터. 거기 있어. <clears throat> 그 집 들어가봐. 아, 상자 그 위쪽에.
좀비 좀 잡지 않을래? 좀 바쁜데?
맞다.
나 죽게 생겼는데?
상자 위에 없는데?
지금 좀 좀비 좀 잡지 않을래?
지금 그럴 때가 아닌데?
지금 이럴 때가.
나 밖에 있는데?
니네 뭐하냐?
나 밖에 있는데?
아니 너가 코치 데리고 있으면서 방 안에서 둘이 데이트하고 있으면은 게임을 깨란 거야 말란 거야.
아니, 유탄 발사기를 조졌어야지 그러게.
코치라도 데려놓던가.
아, 진짜 가관이다, 가관.
니네가 친 이유는 딱 하나.
아.
유탄 발사기를 나에게 주지 않았어.
<clears throat> 거기 있다니까, 유탄 발사기. 오, 뭐야, 스모크 뭐야, 스모크 뭐야, 스모크 뭐야, 스모크 뭐야. 너 뭐해? 너 어디까지 가? 야, 너 권총, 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겼다. 족밥 새끼.
내가 니를 살려줄 것 같아?
아, <laughs> 미안.
얼음도 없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옆에 기름통 있는데?
나 숨 좀 쉬자. heal pack 좀 먹고 가.
야, 분명 요 다음에 탱크가 나올 거란 말이지.
에이.
리치인데요? 차전데요?
뭐해, 빨리 살려봐.
살리기에는 좀 바빠 내가.
빨리빨리 살리라 이 말이야.
코치 뭐해? 내가 살릴게. 아, 살렸네.
많이 아프다?
오지마. 여기 괜찮아?
야, 이런 곳에 화염병이 두 개가 있다 이 말. 아, 기름통이 두 개가 있다 이 말이야.
좀 던졌는데 앞으로 가지 않을래?
가자. 싫어.
얘들아, 근데 나 이상하게 피가 없다.
꺼져. <clears throat> 이상하네.
안 이상하니까 빨리 좀 와봐.
<laughs>
아니, 기름통을 써 이것들아.
그걸 왜 쓰냐고. 건너가면 되는데.
맞는 말이야.
킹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우와. 누가 죽었는데? 너 맞출 뻔했다? 일단 건너.
네 뒤에 있는 좀비 잡아준 건데?
일단 건너, 일단 건너, 일단 건너.
우리 팀 언제 와?
우와, 뭐야? 고마워. 어이없는 새끼들.
아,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이거 어떻게 가냐? 누나 나 죽어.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난 정말 죽어.
누나 나 죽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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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나 아직 이번 판 heal pack도 하나 못 썼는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땅을 치고 후회 안 해?
야, 민승이 죽었어?
나 죽는다고 아까 말했잖아.
아, 이 게임 족밥. 아.
내꺼, 내꺼, 내꺼. 총 바꿔. 잠깐만.
야, 오, 유탄. 야, 여기 유탄. 니네 다 뒤졌어.
<clears throat> 가자.
진혁이 뒤졌다는 뜻.
그게 중요해 지금?
야, 나 잠깐 heal pack 좀 먹고.
그게 중요해 지금?
어, 중요해.
여기 heal pack이 있는데 그게 중요해 지금? 여기 다 있는데. 좀 새끼들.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게 원래 리젠 구간 아니냐?
맞아, 여기 밑에 리스폰 구간이야.
<clears throat>
그럼 저 문 닫아두면 너 나오냐?
어. 여기서 사격 연습 좀 하고 있어봐.
닫고 와. 내가 죽이고 있을게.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들어와.
찾아온다.
어디 어디? 아, 안 무서워. 들어오라 해.
앞에 짜키도 있어.
안 무서워. 아, 그건 좀 무서운데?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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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장전할 땐 건드리지 마. 짜키, 짜키.
뒤에서도 온다.
야, 원래 이 뒤에 원래 애들이 오냐?
자키 뭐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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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너의 능력으로 안 되는구나.
기다려봐, reloading 중이야.
<clears throat> 뭐 기다려보라고?
아.
<laughs>
Reloading 중이야.
그랬구나.
아, 유탄은 써야지 맛인데. 아이씨.
진짜 쌉고수들. 너네 계산한다.
나도 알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줄래?
자, 갑니다.
샷건 간다. 참을 수가 없네.
갑니다. 따라오세요.
보여줄게.
샷건은 못 참지.
따라오세요. 야, 파이프 있다.
<laughs> 뭐지? 왔다 갔다 오지네.
아오.
뭐 하는 거야?
진짜 우리 팀 너무 잘해 진짜.
<laughs> 뭐 하는 거야? 내가 쏘냐 설마? 아닌데? 아, 가.
진혁아, 진짜 적당히 싸라.
너지. 너 딱 걸렸다.
개소리야.
딱 걸렸다 진짜.
<laughs> 기름통은 못 참지.
이상하다. 나 여기서 죽을 몸이 아닌데.
그만 죽어.
그냥 얘를 죽이자 여기서.
야, 레이저 플랜이 가로 세로를 맞췄대잖아, 10세들아.
야, 코치랑.
그거 니 쓰러진 다음에 맞춘 거라고 이렇게.
니네가 나 쐈잖아.
<clears throat>
알겠어?
아, 에반데.
이렇게 맞췄다고 쓰러진 다음에.
아, 에반데.
어디서 소리 들리는데? 개 같은 소리 들리는데. 아,
야, 여기 안에 소이탄인지 폭발탄인지 있다. 이거 먹고 가라.
이미 갔는데. 총 막을 거라 상관없어. 너 먹으려면 먹어. 아, 김종편님 감사하고요. 여기 도네 안 하시면은 채팅 못 쓰시거든요? <laughs> 너무 못한다는데?
종표 들어왔냐?
뒤에 진통제 있다. 화염병이랑.
야, 근데 종표 있을 때보다 더 많이 갔다?
인정. <clears throat>
아니 우리 팀 어디 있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오케이. 걱정 마, 내가 있다고. 우와, 자키. 이 새끼.
야, 여기 왜 이렇게 많냐, 뭐가?
잠깐만.
이건 왜 던져?
거기 민승이 거기 있는데?
이거 왜 던져?
<laughs> 민승이 거기 있는데.
이건 왜 터트려 이씨.
역시 완벽해.
<laughs> 뭐야?
아이씨.
아, 미안.
아, 뭐하냐.
뭐 얘네를 데리고 깨란 거야 말란 거야.
미안. 얘 죽었네? 아, 아파. 얘.
해치웠나.
야.
오케이.
아야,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아.
이게 짐 풀었거든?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어야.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빨리.
Heal pack.
오케이, 저 이거 하나 없고.
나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이거 우리 도둑놈의 새끼인데, 우리?
이렇게 시체 파밍을 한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아드레날린 나 이제 안 무섭거든? 들어와, 들어와. 바깥, 바로 가, 바로 가. 오, 저 부모 아닌데? 부모 있네?
야, 파이프 던질까?
모르겠네? 일단 부모 터치하고.
생각해보니까 나 HP가 없네?
Heal pack 먹었어? 나 너 어머 못한다? 아, 들어와.
아니, 먹고 있는데 일로 데려오면 어떡해.
자키 뭐야, 저거. 잠깐만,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자키? 오케이. 아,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Spitter.
뭐야, 너. 잠깐만.
얘를 남기고 죽으면 어떡해.
아니, 자키한테 죽었는데, 어떻게. 아니.
자키는 못 참지?
Let me say, look, if I did this, I apologize.
이상하다. 민승이 없으니까 게임이 좀 더 잘 풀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진짜다. 그건 진짜 real, real. Real 키키. 아, Spitter.
그래봤자 여기도 못 지나가고 죽을 놈들이.
개 아픈데? 진짜네?
<laughs>
아니 저건 계속 왜 터트리는 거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니, 나
기름통은 못 참지?
아니 저걸 터트려서 좋게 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왜 자꾸 터트리는 거야?
안 터트릴라 했는데. 아니, 안 터트릴라 했는데. 그렇다고. 그랬어, 그냥.
그거 좀 그만 들고 다니면 안 돼?
<laughs>
저거 들고 다닐 시간에 좀비 잡았으면 200마리 더 잡았겠다 진짜.
가스통 존나 집착해. 가스통 진짜.
너가 갈 길에 화염병을 던지면 어디로 가라는 거야 대체.
근데 뒤에 맞아. 자기가 막 존나 웃긴.
아,
아 진짜
아, 기름통 못 참지.
어떻게 깨 이걸.
아, 내가 샷건 들어서 그래. 아니, 주무기로 간다.
아, 개소리야.
주무기로 간다.
나 샷건 든다.
<clears throat> 안 되겠다. 이 샷건 때문에 이길 수가 없네.
아 얘네 기름통 압수해야겠어.
나와.
보이는 거 내가 다 그냥 바로 터트린다 그냥.
어, 쏠 뻔.
기름통 보이면 그냥 바로 터트린다. 아무도 못 들고 다니게.
좋은 생각인데?
자, 오른쪽에 보시면 기름통과 가스통이, 아, <laughs>
잡아줬어, 잡아줬어. 이거 왜 터져 있냐? 여기.
민승이가 터뜨렸어.
바로
<laughs> 아.
더 이상은 못 봐줘. 더 이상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1인용 입고 막기. 지랄하지 말고.
아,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헌터란 소리 아니야?
<clears throat>
찾아 찾아.
어디?
아니, 내려오라 해서 내려왔더니, 씨.
에.
아, 보는 곳마다 좀비가 있어. 야, 앞에 헌터도 있다. 헌터도 있다.
또 오케이. 족밥 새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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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좀 잡아줄래?
뭐야, 이거? 야, 이거 <laughs> 김세호가 죽였는데?
아니, 나 헌터를 쐈어.
난 헌터가 아닌데 말이지.
오, 야, 야, Spitter, Spitter, Spitter.
<laughs> 뭐야, 얘는.
어이, 잘 가고.
<laughs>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깝다. 이거 살려야 되냐? 얘를 죽이면 heal pack이 나오잖아.
죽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네. 어! 이걸 왜 터뜨려?
자, 전설이다.
아, 이거 다 잘못 누른 거야.
와, 진짜. 야, 이거는 선 좀 넘었나?
아드레날린 챙기고 이것도 터뜨려.
뒤에,
아니, 내가
몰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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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까
그냥 터뜨려 그냥.
코치구나, 그거.
위치 잘 가고.
왜 뒤에 볼게?
잘 가고.
이럴 뻔 내가 heal pack을 왜 먹었나.
아, 근데 민승아 죽이는 게 맞았네?
<laughs>
이래서 죽여야 돼.
왜, 뭐야? 뭐야, 위치 뭐야?
넌 쟨 왜 쓰러져?
위치 뭐야? 잠깐만 살려줘. 어머 좀. 어머, 어머 좀, 어머 좀, 어머 좀.
내가 먼저 쓰러졌는데?
아, 너 쓰러졌니?
아니, 코치를 왜 살리냐?
너 왜 거기 있어?
나를 살려야지.
<clears throat> 어, 죽었네? 잠깐만. 야, 들어와, 들어와. 어! 이렇게 되면 <laughs> 이렇게 되면 너 왜 그거 니가 먹어?
코치랑 오붓한 시간 보내라고 둘이.
잠깐만. 오케이, 이거 있다. 오케이, 알았어. 내가 보여줄게. 자, 김치냉장고 간다. 이거 이기면 상품으로 김치냉장고다. <laughs> 간다. 전략, 전략. 파이프 던지고, 파이프 던지고.
어림도 없는 소리 하네.
아니, 너 앞에 좀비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을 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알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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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코치 가자. 파이프 던지고, 존나 뛰어. 이건 아닌데?
저걸 죽게 생겼네.
<laughs>
<laughs> 야, 이건 아닌데? <laughs>
이게 맞나.
파이프 던지기 전에 끝났는데요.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얘 뭐야, 얘 뭐야, 이거. 아니, 아직 안 끝났어.
그 와중에 살렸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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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거 또 뭐야?
이거에 당하죠? 코치, 아직, 아직.
<laughs>
와, 그 와중에 잡았어, 쟤를.
아니, 말이 돼? 거기서 차저랑 자키가 같이 나오면 어떡해?
Ooh, I know a gun store we can stop at along the way. Get ourselves some real weapons. Jesus, are you from
야, 내가 봤을 때는 한 명이 AED 되는 것도 나쁘지 않아.
Mister? Let's go kill some zombies.
사실 1-1 말고는 아무것도 못 깨는 게 아닐까 우리? <laughs>
<laughs> 야, 우리 이거 깼었어. 깼었다고.
왜 과거형이죠?
지금은 안 깨잖아. 지금 우리 안 깨는 거지.
안 깨는 거야? 못 깨는 거야?
이거 공략 방송이라니까?
이게 그 200번 이긴 다음에, 아니 200번 진 다음에 한 번 이기면 이겼다고 말하고 다니는 그거냐?
약간 그 저기 그 남의 스트리머 이름 말하면 안 되지만 그 강한 달?
아니 그만 좀 맞아. 아.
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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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clears throat> 여기 Spitter 있다. Spitter. 파이프 폭탄 내놔. 뭐야? 여기 헌터 소리 들리는데?
내 앞에 헌터가
아, 그래서 들리는 거구나. 왜 들리나 했네. 알려줘서 고마워.
<laughs>
<laughs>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laughs>
부모야겠네?
야, 여기 파이프랑 던질 거 있다.
내가 보기엔 이걸 먹어야 돼.
근데 우리 팀 왜 다 쓰러져 있지?
이거.
We're heading the right way to the mall.
좀비 약탈 도전과제 달성.
나도.
I'm not done yet.
내가 보기엔 이걸 먹어야 돼.
탈 게 없어서 좀비를 타냐?
<clears throat> 나도 저기 화염병 있는데 그거 먹고 와, 고치. 그거 먹으면
We have got to get over that bridge.
편하게 죽을걸? 들어와, 다 들어와. 난 여기 있을게. 너 거기 있어. 그러면 난 가만히 있고 너 혼자 <laughs> 일하면 돼. 아니, 가지마. <laughs> 가지마.
둘 다 죽자고 그냥.
<laughs>
이거 왜 들고 와? 터트려 그냥? 여기서 터트려?
아니, 아니, 앞에서 문 열고,
앞에, 앞에 봐.
그럼 너가
앞에 봐.
문 열고.
앞장서.
그런 시간 아니야. 그런 시간 아니야.
너가 앞장서.
오, Spitter.
저것 봐, 저것 봐, 저것 봐.
Oh, what is this shit on me?
나 이제 앞장 안 서. 니네가 알아서 가.
오케이.
나 맨 뒤에 있을 거야. 아무것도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나 믿어, 나 믿어. 가자.
그때부터 아차 싶더라고.
야, 유탄 여기 있다, 유탄.
야, 문 열어, 문 열어. 어, 유탄, 유탄, 유탄?
저기 있다니까, 상자 위에.
아, 이건 단총이잖아, 병신아.
유탄이야. 아, 아닌가? 오! 뭐야.
아, 여기 안에 있네.
아픈데? 오, 누가 날 보호했는데 누구냐?
Yeah, these things
아, 개 많이 오네, 진짜. 조심해. 선 넘지 말자, 우리. <clears throat> 아, 뭐야. 오! 괜찮아?
Hey, I ain't leaving you, but you better get up.
야, 누가 나한테 아드레날린을 쐈는데?
오히려 좋아.
아, heal pack을 먹을까? 고민이 되네.
That is not a happy noise.
안에 진통제 없냐? 있을만한데.
앞에 부모가 있네?
Weapons over here.
저 뭐 벽 타고 있는데?
안 되겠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 heal pack 먹고 간다.
Hey, can somebody watch my back?
뒤에 진통제 있어 여기 차에.
I'm gonna heal.
어, 여기 있다.
어, 그럼 안 먹어. 오케이.
야, 저 좀 잡아줄래?
어, 개꿀.
이상하다. 내 눈에 탱크가 보인다.
어? 그거 잘못. 진짜네? 이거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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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야, 차 조심해라. 어차피 차 저거다. 야, 근데 들어가겠다, 이거. 그치?
쟤 개필걸?
<clears throat> 들어가자.
야, 유탄을 그렇게 쐈는데 내가 안 죽냐?
유탄을 그렇게 쏘니까 안 죽지. 왜 일로 와?
와, 얘 철봉 사이로 묘기하는데?
왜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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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너, 잠깐만.
야, 야, 왜 글로 데리고 가?
야, 좆됐다. 이러면 안 되는데?
어디까지 내려가?
<clears throat> 아, 다시 글로 갈 거야. 걱정하지 마.
Hey, I need some help over. What the hell is that?
죽었는데?
아, 피 개 아깝네.
So that's a tank, huh?
<clears throat>
앞에 헌터 있다.
그니까.
Much obliged.
일단 먹고.
Let's put it behind us. We good, y'all.
여기 쏠쏠한데?
That fixed me up real good.
야, 족밥이네. 어? 왜, 뭐야?
Spitter 있다.
이 길이 아니네?
어디?
Weapons.
빨리 좀 오지 않을래?
아, 미안.
나 네 옆이요. 유탄이라 이런 거 못 쓰는 거 양해 좀.
아, 그냥 가자. 나 믿어. 가.
너, 너만 오면 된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가, 빨리 가. 가, 이제. 다 무시하고 가.
난 잘 모르겠고.
뭐, 빨리 와.
여기 파이프 하나
왜 안 와? 지금 저 던져놨는데.
어, 야, 야, 여기 카타나 있다, 카타나.
야, 던져놨는데 왜 안 와? 지금이야. 지금 기회라고.
뭔 소리야, 너 어디 있는데?
나 지금 제일 앞에 있어.
건너왔는데 이미?
그니까.
너 설마 내 앞을 지금 무시하겠다는 거야?
오, 식사기.
빨리 오기나 하지 그래.
아, 김진혁 개느려.
아니, 나 너네 때문에.
야!
이상하다, 이거 뭐지?
나 너네 때문에.
얘들아, 자키, 자키.
너네 때문에.
<laughs>
너네 때문에. 나 누웠어. 야, 민승아, 그냥 버리고 먼저 가. 내가 보기엔 그게 제일 좋은 <laughs> 것 같아.
뭐냐, 다 뒤졌냐?
아니야, 근데 올라가서, 아, 아니네. 올라가면 어차피 파밍 공간 나오긴 하겠구나.
2층 버려?
어, 미안. 너 쏠 뻔했다. 오케이. 순조로워.
종표는 개인주의야.
일단 계획대로거든.
어.
어, 잠깐만.
저는 사회주의 사람이라고요.
오케이, 일단 아드레날린 먹고 뛰어야겠다. 어, 뭐야, 진통제 있네? 개빡치게.
야, 골프채 들까? 와, 골프채 좋아 보여.
유탄 발사기, 샷건.
여기 아깐 좋은 총 있더만 왜 지금은 쓰레기밖에 없냐?
내 말이 좀 당황스러운데?
아, 아까 스카 있더만. 야, 앞에 좀 많다?
<clears throat>
잡고 가자.
오케이. 이럴 시간이 없는데?
어, 좀 쏠쏠하겠어?
가자. 내려간다. 나 내려왔어. 빨리 가. 우리 이럴 시간 없어. 빨리 와.
애들, 아니, 내가 피가 없어, 얘들아.
좆됐네. 나 지금 나
뒤에 집안에 진통제 있던데 그거라도 먹지.
그거 내가 먹었는데?
그러니까 없지.
야, 여기 밑에 진통제 있는데 이거라도 먹지.
<clears throat> 어? 내가 뭐가지?
잘 가고.
죽었냐? 어, 죽었다. 그럼 이 기회에 가자. 너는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네? 쓸모없는 새끼.
카타나, <laughs> 카타나.
카타나 있어?
카타나 사라졌어.
왜? 아, 그렇네.
가자 가자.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가, 가, 그냥 가, 가, 가.
가자 일단. 씨발, 안 죽었어 왜.
야, 도끼를 드는 게 어찌하지 아니하지 아니하겠니?
그래야다. 들어와! 들어와! 준구가! 시켜!
야야, 이거 뭐야? 일반 좀비가 아니었네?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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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모커 딱대 스모커 딱대 딱대.
저 스모커 아니냐? 스모커 아니야?
에라이.
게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clears throat> 들어와. 내가 압정이야!
이게 게임. 아, 좀비 좀 잡고 다니세요.
아, 여기 콜라집이네?
이거 깰 수 있냐? 두 명이서?
콜라집 그거
여기 세이브 포인트 있지 않나?
아, 이게, 아, 맞다. 그치.
코치 들어와라 좀. 뭐하냐 얘.
없는 거 같은데?
어려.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여기 heal pack 있다. 이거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 벨부터 눌러, 벨부터.
문을 왜 열어? 문을 왜 열어? 미친놈이?
문 좀 닫아라 문 좀.
코치, 코치.
1팩 개꿀.
이거 누르면은 리스폰 될걸 이제 세요. 여기 레이저 포인트
그니까 좀 눌러줄래요?
눌렀어요.
오케이.
아이, 개새야, 내 건 남겨야 될 거 아니야.
아, 맞다.
너 코치가 2개 먹었는데?
코치가 먹었네? 미친새끼 저거?
야, 코치 죽인 다음에 챙겨라.
I do not like the sound of that.
밑에 파이프 들어. 여기 스나 좋은 거 있다.
나 저거 들었어. 화염병.
이게 애답이다, 애답.
나 AK 된다.
애답이라고?
야, 애답은 처음 본다 근데 여기서? 아닌가?
애답이 있다고?
애답이라고?
생긴 게 애답인데 이거 오른쪽에?
진짜로?
MP5 들까? 이게 그 신총 그건가?
야, 생각해보니까 도끼.
이거 다 이거 들면 안 돼, 근데. 다 들면,
왜 안 돼?
야, 여기 이거 나오네. 나도 이거 들어야겠다.
근데 다 스나 들면은 저거잖아.
아니, 아니, 나 이거
스나 아니야.
아, 그 아래에 있는 거?
소총.
아니 다 뭐 파이프 더 없어?
<clears throat> 나도 그거 들었어.
이거 파이프 이걸로 못 깼는데 두 개로?
나 파이프 하나 있어.
파이프 세 개는 있어야지 그래도.
일단 해봅시다.
빨리 빨리 가서 만들어 와.
Weapons.
야, 이거 작전 좀 짜고 가자고. 막 가지 말고.
오케이, 나 믿어. 어, 뭐야. 너희 다 가했네?
리로이 젠킨스.
야, 저 오른쪽에 뭐 있거든? 저거부터 잡지 않을래?
부모 아니냐, 저거?
All right.
야, 밑에
누가 한 명이 여기서 봐줘야 됐어. 기억나?
안 봐줘도 돼.
이거 한 명이 여기서 쏘고.
야, 어차피 코치는 애들 따라 들어갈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때, 근데.
여기 한 명이 남아서 근접 무기로 계단을 지키고 있어.
계단이 어딨어?
여기 밑에 여기 올라오는 계단. 내가 아드레날린 있으니까 내가 코카를 들게.
아,
여기 일로 들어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로 들어와야 돼?
그니까 근데 내가 코카콜라를 들어야 되니까 파이프를 내가 제일 먼저 던질게.
다시?
야, 여기 화염병도 있다, 야.
그럼 여기 내가 막을게.
내 화염병은 필요가 없고.
아, 그래?
여기서 내가 다, 어.
그럼 나 도끼니까 나도 같이 들어갈게.
<clears throat>
내가 코카를 들고 맨 처음에 파이프를 내가 던질게. 그리고 달리고 있으면은 너가 파이프 던지고 따라와.
야, 문 연다.
어, 가자 가자.
문 연다.